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오늘도 멋진 예배자가 되기 위해 함께 준비해봐요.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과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바른 자세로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해요. 성경 말씀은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한 주 동안 오늘 배운 말씀을 따라 살기로 약속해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삼월 셋째 주 C KIDS 초등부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또 말씀으로 여러분을 통해 일하고 계시다는 것 아시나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배워볼 거예요. 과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어떻게 일하시는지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자, 그럼 삼월 셋째 주 C KIDS 초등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기도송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예배하기 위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더해 주셔서 말씀 가운데 귀한 깨달음과 은혜를, 또한 기도 가운데 응답을 누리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기쁨으로 함께 찬양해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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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 시간 지난 한 주 동안 하나님 앞에 지은 죄들을 고백하는 기도, 그리고 한 주도 기쁨과 건강으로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함께 조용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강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를 드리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지은 모든 죄들을 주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이 시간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한 주도 기쁨과 감사함의 조건들, 모습들 있었음에 감사드리고 또한 그 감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더욱더 주님께서 그 삶을 인도해 주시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귀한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사도신경송 부르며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응답하셔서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시게 하시는 분임을 이 백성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번제물과 나뭇가지와 돌과 흙을 태웠고 구덩이에 고인 물마저 다 말려, 말려버렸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아멘.
왕이시여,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아 모두 말라 죽게 생겼습니다.
물을 찾으러 가자.
왕이시여, 물이 모두 말랐습니다.
어? 엘리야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에이.
여기 있다.
어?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바알 아세라 예언자들을 갈멜산으로 데려오시오.
어? 뭐라고? 응?
여러분은 언제까지 여호와와 바알 사이에서 주저할 겁니까? 누가 여러분의 하나님인지 선택을 하시오. 여기 있는 바알 예언자들은 바알에게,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소. 이 제단에 불을 내려주신 분이 진짜 하나님이요.
그래, 그럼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알겠군.
바알 예언자 사백오십 명은 제단을 돌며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기도했어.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바알 신이 화장실에 갔나?
이럴 수가.
뭐야, 바알은 엉터리잖아. 제단에 물을 부으시오.
에? 물을 부으면 어떻게 불이 붙어요?
뭐야, 포기한 거야?
하나님, 이 백성들이 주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시며 주님이야말로 이들의 마음을 되돌리게 하시는 분임을 알게 하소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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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이시다. 진짜 하나님은 여호와시다. 바알 예언자들을 한 명도 놓치지 마라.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모두를 없애버렸어.
이제 가서 먹고 마십시오. 곧 큰 비가 올 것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은 큰 비를 내려주셨지.
주님, 감사합니다.
자동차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요? 기름이 필요합니다. 기름은 자동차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기름이 자동차를 만날 때 큰 힘을 내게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큰 힘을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니까 당연히 필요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음성, 말씀에 따라 일했던 선지자가 있습니다. 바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에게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어떤 말씀이 있었는지 성경 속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에 기근이 있은 후에 아합 왕은 엘리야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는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있는 아합 왕을 책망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스라엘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를 갈멜산으로 모아 달라고 합니다. 아합은 말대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모았습니다. 엘리야는 제단을 놓고 바알이 살아있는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지를 확인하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 모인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에게 불을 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 이제 엘리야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는 제물을 올리고 제단 주변에 도랑을 팠습니다. 그리고 도랑 주변에 물을 붓고 또 제물에도 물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그러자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제물 모두를 태우셨습니다. 엘리야가 승리를 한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확인한 이스라엘 백성은 엘리야의 말을 따라 바알 선지자를 모두 죽이게 됩니다. 바알 선지자가 모두 죽게 된 것을 알게 된 이세벨은 화가 났습니다. 이세벨은 엘리야를 이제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엘리야는 이세벨을 피해서 또다시 광야로 숨게 되고 엘리야는 고통스러워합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아무것도 바뀌지 않게 된 것입니다. 엘리야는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로뎀나무 아래에 피한 엘리야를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다시 호렙산으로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엘리야에게 불과 지진 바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하지만 엘리야 마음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그 음성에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작은 음성에 엘리야의 마음이 열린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또다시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 기적과 같은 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분이시기도 하지만 말씀을 통해 조용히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아무리 놀라운 기적과 같은 경험을 해도 우리도 엘리야처럼 두려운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변하지 않는 소중한 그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작은 음성으로 엘리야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움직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는다면 엘리야처럼 우리 안에도 두려운 마음이 사라질 겁니다. 놀라운 체험도 중요하지만 언제나 우리 곁에서 말씀을 함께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작은 음성으로 엘리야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또한 그 마음을 두려움 가운데서 물리쳐 주셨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함을 말씀으로 물리쳐 주시고 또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마음을 느끼게 해주셔서 안정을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각자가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정성껏 헌금을 준비해 주시고 따로 잘 모아두었다가 교회 나올 때 헌금 봉투에 담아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작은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의 위로와 평화를 누리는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신 하나님을 누리며 언제나 지켜보시고 또한 도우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정성스럽게 예물을 준비해서 드립니다. 그 준비된 손길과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더 큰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귀한 기쁨의 마음을 더해주시고 또한 그 마음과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드려진 헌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예배한 친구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의 모든 상태를 말씀을 통해 고쳐주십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으로 치유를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고 오늘 C KIDS 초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힘차게 율동과 함께 주기도문 찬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청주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